아, 우리 예수님 가야바의 법정에 서셨어요. 감히 죄인이 의의 왕 되신 예수님을 재판한다면서, 감히 죄인이 재판한다면서 인간적으로는 얼마나 우리 예수님 마음도 아프셨겠고 서러우셨겠고 분노도 치밀어 올랐겠습니다. 저 사람을 죽여야 한다면서 아예 이 재판은 처음부터 죄의 유무를 따지기 전에 죽이려고 결심한, 작정한 재판입니다. 이때 내가 예수님이었다면 일어나서 까짓거 뭐 말 한마디로 우주를 창조하는 능력이 있는데 모두 후 불어버리면 만 미터나 날아가 버릴 텐데. 근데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침묵, 침묵하시네. 말씀만 한마디 하시면 우주뿐만 아니라 천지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우리 주님이셨지만 침묵으로 나아가십니다. 여러분, 알고 보면 예수님의 이런 침묵이 최고의 능력이셨습니다. 왜냐하면 당신께서는 말씀으로 죽은 자도 살리셨고 거친 풍랑도 잠잠게, 잠잠케 하셨고 귀신도 쫓아내시고 병자도 고치셨잖아요. 그런데요, 더 크고 중요한 기적이 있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내는 것.
그러려면 당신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고, 그래서 억울해도 참는 거예요. 침묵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억울한 일이 발생했을 때 최고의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주관하시는, 합력하여 선으로 이끄실 우리 주님 앞에서 침묵하는 게 최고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렇게 스토리를 쭉 봐보면 예수님이 이제 가야바야 제사장의 이렇게 집으로 가시고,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여기 십오 절 보시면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네. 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가 썼는데요. 자기 이름을 안 밝히고 꼭 보면 다른 제자 한 사람 이렇게 소개를 해요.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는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높은 사람들을 많이 알았고 가장 어렵기에 뭐 대제사장의 집들에 뭐 쉽게 그냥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었단 말이죠. 자, 여기 보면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 집들에 들어가고, 그런데 십육 절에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그러니까 여러분, 둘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결정적으로 대제사장의 문 앞에서 사도 요한이는 그 집 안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대문에서 갈등하고 있었어요. 가야 될까 말까. 예수님도 체포된 이 마당에 예수 제자라고 나 역시 체포하고 죽이면 어떡하지? 갈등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대제사장 관저에 들어가는 찰나에 그 대제사장의 집에서 문을 지키고 이런저런 허드렛 일하는 여종에게 질문을 당한 거예요. 여보세요? 당신 예수 제자 맞죠? 아, 이렇게 묻는 거예요. 꼭 사탄이는 어물쩡거릴 때, 틈을 보일 때 바로 그냥 공격하거든요. 당신 저 사람 제자 맞죠? 그러자 베드로가 자기도 모르게 부인해버리고 말아요. 뭔 소리요? 나는 저 작자 몰라. 모른다고! 아, 예수님을 부인해버리고. 여러분요, 그것은 베드로의 본심이 아니었어요. 본심이 아니었어요. 그는 주님을 정말 사랑했고요. 지난밤 주님께 드렸던 그 약속 있잖아요. 결단. 주님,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려도 나는 절대 안 버려요. 주님과 함께 죽을 거예요. 뭔 그리 섭섭한 말씀을 하세요? 그건 그의 진심이었다니까요. 본심이었고요. 근데 우리 사람은 본래가 약합니다. 분위기 앞에서 약하고요. <clears throat> 자, 이때 그의 그 예수님에 대한 부인이 결정적으로 그를 하여금 결정적인 실패자로 이렇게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진짜 죄에 넘어졌던 이유가 뭘까? 한순간에 신앙이 무너졌어요. 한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해버린 거예요. 이유가 뭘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지난밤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 그게 뭐죠? 시몬아, 내일 새벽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 하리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겼어야 돼요. 딱 새기고 조심했어야 하는데 그런 말씀을 잊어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결단만으로는 안 됩니다. 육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 무너져요. 그런데 내 안에 말씀이 살아있으면요, 이깁니다. 자신도 이기고 사탄도 이기고 죄도 이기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말씀이 있게 해야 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할렐루야. 주여, 내 마음속에 항상 말씀이 있게 하소서. 내 이성이 나를, 나의 삶을 주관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나를 주관하게 하소서. 나의 혼이 내 삶을 주관하는 게 아니라, 혼은 항상, 항상 육적이거든요. 인간적이거든요. 혼이 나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영이 나를 주관하고 나의 삶이 영의 지배를 받게 하소서. 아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이. 그리고 또 하나, 그가 너무 쉽게 무너졌던 이유, 여기 보니까 가야바의 대문 사이에서 갈팡질팡, 확실하게 대문 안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어? 밖에 나와 있었던 거 아니고 수제자의 체면이 있는 거 아닙니까? 수제자의 이 체면이. 그래서 갈등하고 있어요. 들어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여러분, 다른 성경에 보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주를 따랐다고. 그러니까 그가 너무 쉽게 무너졌던 이유, 멀찍이 주를 따랐기 때문에. 멀찍이, 적당히. 여러분, 이 주님과의 관계가 좀 벌어지면요, 두 가지가 금세 표시가 나요. 첫째, 예배가 희미해져요. 예배의 감동도 없고 능력도 없고. 목사 설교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는 증거예요.
또 하나, 기도가 잘 안 돼요. 기도에 열정이 사라져버리고, 주님은 뭐 다 아시는데 꼭 기도해야 주셔? 아니 뭐 꼭 그렇게 기도해야 돼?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요, 예배가 멀어져요. 기도가 멀어져요. 동시에 예배가 멀어지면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요, 기도가 멀어지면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져요. 예배를 등한히 한다는 것은 주님을 멀찍이 따른다는 거고요, 기도를 등한히 한다는 것은 주님을 멀찍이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사탄이가 틈을 타요. 뱀 있죠? 동작이 느리잖아요. 그런데 먹이를 낚아챌 땐요, 영 점 일 초 만에 딱 낚아채요. 평상시 느, 느리게 기억하잖아요. 제일 느린 뱀은 능사라 그래요. 느려요. 근데 이 먹이를 낚아챌 때 보면 영 점 일 초 만에 쫙 낚아채요. 뱀의 주 무기가 뭔지 아세요? 새예요, 새. 쥐하고. 훨씬 빠르잖아. 낚아채. 쫙. 귀신은 귀신처럼 말고 우리에게 틈타요. 신앙이 느진해졌을 때. 하나님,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무너지지 않으려면 첫째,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기도가 회복되게 하소서. 예배와 기도로 주님과의 관계를 늘 회복시키고 가까이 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나의 지성소에 법궤는요, 지성소에만 있었습니다. 지성소에는 법궤만 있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말씀만 있어야 합니다. 말씀이 나를 든든히 세우고요, 믿음 가운데 세워주고요, 말씀이 나를 성장시키고 승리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충만, 주님과의 관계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언제나 삶의 법정, 법정에서, 어찌 보면 이 땅은요, 삶의 법정이잖아요.
끊임없이 마귀는 참수하고 아예 그냥 죽이려고 해요. 응? 이기는 비결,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말씀 붙드셔야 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오늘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우리 군포 큰나무교회 모든 교우분들, 주님과의 관계가 항상 돈독하게 채워져 어떤 상황에도 무너지지 않고 승리하는 축복과 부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